여기 창기사 스킬 중에 alternate라는 게 무기 전환하는 게 있거든요. 이게 개별 쿨 타임이에요. 근데 근거리 원거리 공격을 위한 전투의 폼을 변경함. 폼 변경 시 전체 스킬의 쿨 타임을 일부 감소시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원거리 공격 시 공격 속도 및 거리별 데미지 감소가 있으며 공격력은 무기 데미지와 힘의 영향을 받습니다. 거리별 데미지 감소되는 거는 우리가 실험했죠, 저번에. 근데 폼을 변경 시에 전체 스킬의 쿨 타임이 일부 감소되는 걸 내가 지금 안 봤어. 어차피 지금은 구분은 안 되고 편집을 해갖고 좀 캡처를 해봐야 되는데 일단 한번 해보죠. 먼저 Force Wave부터, Force Wave를 쓰고 바로 볼게요. 이게 쓰고 전환한 거고, 이번에는 Force Wave를 쓰고 전환 안 한 거. 어차피 근거리 원거리 쿨 타임은 똑같겠지? 그 다음에는 Force Wave 했으니까 이번엔 Pressure 한번 가볼게요. 그냥 편집용이니까 여러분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나중에 편집해야지 나오는 거라서. 씁니다. 그 다음에는 바로 pressure만 그냥 했을 때, 그 다음에 Vanguard 폼 변경 쿨 타임. 아, 폼 변경 안 했다, 씨. 이거 그냥 Vanguard 변경 없는 쿨 타임. 그 다음에 recovery cool time. 이게 리커버리가 1분이 넘어가가지고. 근데 이거 근데 얘는 1인 썰자가 안 돼. 창기사는.
논피섭에서는 창기사 좋겠다. 논피섭에서는 확실히 창기사. 근데 논피섭에서 창기사 하면 아이템을 못 먹잖아. 감미로운 고동님 어서오세요. 데스리콜 실험하는 거 봤는데 엄청 치명적인 않는 것 같던데. 그니까 그 다음에 Cruel. 이게 사거리가 짧아갖고 딱 붙어야지. 이렇게 다 해봤죠? 이게 다 해봤습니다. 이제 모든 스킬 해가지고 폼을 변경했을 때 쿨 타임까지 여기 보면 alternate를 썼을 때 밑에 효과에 두 번째 줄에 폼 변경 시 전체 스킬의 쿨 타임을 일부 감소시킴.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스킬을 한번 폼을 변경을 해봤어요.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일단 이건 나중에 편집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창기사로 클래스 체인지 하실 건가요? 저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해도 내가 배울 스킬이 없어. 지금 내 기사가 배운 게 블로우 어택 이거란 말이야. Deadly Strike랑 아마 데미지 비슷할 거예요. 그 다음에 Reduction Armor. Reduction Armor가 이 reduc이 꽤 올라가거든요. 이게 50부터 5레벨당 1씩이니까 50, 55, 60, 65, 70, 75, 80, 85. Reduc 8짜리야 이게. Reduc 8. Reduc 8이면은 나쁘진 않잖아요. 얘가 뭐랑 같냐면 이 Vengeance랑 같을 거란 말이야. 기사 같은 경우에는 고정 reduc이야. 이 Vengeance는 일정 확률로 데미지 감소 효과가 발생한다. 일정 확률로. 문제는 이게 확률이라는 거지. 근데 이거를 안 줘. 공짜로. 7 신한벨이랑 7 워킹벨 둘 중에 뭐가 나을까요? 둘 중에 비교하면은 7 워킹벨이 더 비싸잖아요.
클치할 때 스킬 체인지 해주겠죠. 스킬을 바꿔줄 거예요. 뭔가 이상한 걸로 바꿔주긴 바꿔줄 거예요. 아무튼 지금 보면은 Vengeance는 일정 확률로 리덕이 발생하는 거고, 기사 같은 경우에는 리덕 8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계속 적용되는 거야. 그냥 어떤 게 몸빵이 더 좋다고 좀 얘기하기 좀 그래. 이게 참 애매해. 이거 딱 하약 먹기 좋거든. <laughs> 이거 NC가 확률 딱 조정 조금 해버리면은 진짜 티도 안 나게 너프 먹거든. 기사 reduction armor는 숫자를 정해놔가지고 하향시키려면 대놓고 숫자를 조정해야 되는데, 요거는 그냥 확률만 조용히 하향시키면 되거든. 소프 요정이 없잖아 여기. 이게 확률이 더 중요해요 이게. 아무튼 이게 그래도 리덕 한 10은 될 거야. 어영부영. 예, 한 반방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기사처럼 리덕 한 10 이 정도는 아닌 것 같고 반방처럼 한 리덕 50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실험 아까 소프 요정 있나요? 이거 아무튼 이거 안 터지면 그냥 리덕은 없어. 내가 처음에 아팠던 게 뭐냐면 Vengeance를 안 배웠었어. Vengeance를 안 배우고 창기사 어떠냐고 했을 때, 아니 피통은 많은데 이상하게 겁나 아프다고 그랬었거든. 사냥하는데 겁나 아프더라고. 다굴 맞으면은 피가 쭉쭉쭉 달아. 그래가지고 아이 몸빵이 안 되면은 별론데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Vengeance 배우고 나니까 좀 틀리긴 확실히. 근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확률이야, 확률. 네. 아무래도 기사랑 비교하면 이렇고, 그 다음에 어차피 스턴은 크로우랑 똑같이 봐야 되지. 카베가 기술 반격기로 또 봐야 돼. 마일스트롬이 카베 정도 되겠다. 요거는 기술을 반격하는 거잖아. 그 스톤은 크로울이겠지? 이 크로울이 시간이 너무 짧어. 3초. 그 다음에 얘는 프라이드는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아. 프라이드는 없어도 피가 많아 그냥. 왜 많은지 모르겠는데 <laughs> 피가 그냥 처음부터 많아 얘는. 왜 많은지 모르겠어 얘는. 그냥 많아.